돌고래의 먹이 습관과 사냥 방법이요. 돌고래는요, 주둥이와 이빨의 형태에 따라서요. 주둥이가 긴 친구들이 있어. 그리고 주둥이가 짧은 돌고래가 있거든. 주둥이가 길면 당연히 이빨이 많아요, 얘들아. 이해됐을까요? 주둥이가 짧으면 태율아 이빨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거에 따라서요, 다른 먹이를 먹습니다. 주둥이가 긴 친구는요, 물고기를 먹고요. 그 다음에 뭐? 주둥이가 짧은 친구는 오징어를 먹어요. 이런 먹이 습관과 무리를 지어 협력하는 herding 사냥 방식을 사용한다라는 거야. 볼게요, 얘들아. 돌고래의 식습관은요, 즉 먹이 습성은요, 광범위하게 연구가 되었고요, 잘 이해됐습니다 라는 거예요. 돌고래는요, 포식자인데 쫓는 포식자예요. 먹이를요, 매우 빠른 속도로 쫓는 포식자이다 라는 거예요. 얘들아, 돌고래의 이빨 구조와 그다음에 무엇이 주둥이, 즉 부리의 형태는요, 그것을 지탱하는 부리의 형태는요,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야. 이빨과 부리의 형태가 되게 중요하대요. 돌고래의 식습관에 있어서요. 첫 번째 얘들아, 뭐? 지금 부리가 길어요. 즉 주둥이가 길고 이빨이 많은 돌고래는요, 물고기를 먹습니다. 반면에요, 주둥이가 짧으니까 이빨이 적다고요. 그 친구들은요, 오징어를 많이 먹습니다라는 거야. 이해했을까요? 근데 그게 어떠한 경우든요, 먹이는요, 한 번에 통째로 삼켜집니다 라는 거야. 씹지 않고 뭔가 통째로 삼켜진대요. 그리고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사냥하기 위해서요. 우리 물고기인데 지금 뭐 잡기 어려운 물고기 있죠? 얘들아, 잡기 어려운 물고기들이요. 막 빨리 도망가거나 그래서 그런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는요, 돌고래는요, 특별한 사냥 방법을 개발했다라는 거야. 그 사냥이 뭐라고 불리냐면요, herding, 몰이라고 불린다라는 거예요. Herd가 얘들아 원래 무리란 뜻이야. 무리, 어떤 몰이, 몰이하다라고 할 때, 양몰이 할 때 그 몰이야. 이해했을까요? 즉 무리를 지을 때요, 몰이 사냥을 할 때요, 그룹들은요, 통제합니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여기서 school은 학교가 아니라 뭐가 되는 거야? 물고기 떼가 되는 거죠. 떼. 이렇게 물고기 떼가 이렇게 막 있어요. 그거를요, 돌고래가 이렇게 옆에서 움직임을 통제한다라는 거야. 뭐 하면서, 뭐 하는 동안에 각각의 개체가요, 돌고래 한 마리가 여기가 들어가서 차례로 수영을 하면서 이 물고기를 잡아먹는 동안에 그 옆에서 큰 틀에서 움직임을 통제한다라는 거예요. 정인이 이해됐을까요? 그러면은 넘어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즉 야생 돌고래 식습관에 관한 건데, 일단 긴 주둥이와 많은 이빨을 가진 친구는 물고기를, 짧은 주둥이와 적은 이빨을 가진 돌고래는 오징어를 먹습니다. 먹이는 보통 통째로 삼키면서요, 잡기 힘든 물고기를 통해서요, 몰이사냥이라는 독특한 사냥법을 사용합니다. 이때 돌고래 무리가 물고기 떼 움직임을 통제하고요, 개체들이 차례로 들어가서 먹이를 먹습니다 라는 거야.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이렇게 넘어가서 볼게요. 개 웃음소리에 대한 과학적인 발견이요. 강아지 키우는 친구 손.
성준이밖에 없어? <laughs> 성준아, 강아지는 웃는 것 같아, 안 웃는 것 같아? 뭐라고? 그치. 선생님, 우리 김모카도 맨날 웃어. 이렇게 김모카도 표정이 있어. 우리 김모카도 보면은 웃을 때는 정말 이렇게 해맑은 표정을 이렇게 짓고 있다고. 이렇게. 어? 얘들아, 실제로 강아지는요, 웃습니다라는 거예요. 되었을까요? 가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너 뭐 한 적이 있니? 가진 적이 있다면 재미있는 그런 느낌이요. 어떤 느낌이냐면 강아지가 너를 보고 웃는 것 같아 라는 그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다면 아마 그건 너가 맞을 거야 라는 거예요. 과학자들은 믿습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 자리인 거죠. 얘들아, 이런 huffing noise가요. 즉 헉헉하는 그 소리가요, 실제로 웃음의 형태다라는 거예요. 그 huffing noise가 바로 뭐냐면 만들어지는 소리예요. 강아지가 크게 숨을 쉴 때 만들어내는 헉헉 소리가 있는데 그 소리는요, 실제로 웃음의 형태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이것은요, 최근에 발견되었습니다. 한 리서처에 의해서요. 그녀가 뭐 했을 때더라? 기록을 했을 때요. 즉 녹음을 한 거야. 강아지들이 만드는 make의 목적어가 빠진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사용된 거예요. 강아지들이 전형적으로 만드는 다양한 소리를 녹음할 때, 그리고 그 소리를요, 다른 강아지들한테 들려줬을 때 이걸 진짜 이거 웃는 소리네 라는 걸 알 수 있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강아지가 으르렁대는 소리도 녹음을 했고요. 하울링하는 소리도 녹음을 했고요. 막 짖는 소리도 녹음을 했고요. 지금 헉헉하는 그 소리도 녹음을 했는데 강아지가 실제로 호의적인 반응을 보인 건 헉헉 소리를 들을 때였다라는 거예요. 강아지는요, 그 각각의 소리에 대해서요, 전부 다 다른 뚜렷한 반응을 보였다라는 거야. 대부분의 강아지들은요, 부정적으로 반응을 했다고요. 예를 들어서 으르렁거리거나 짖거나 하울링하는 소리에는 부정적으로 반응을 했지만 모든 강아지들은요, 플레이, 놀고요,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Huffing sound, 즉 헉헉거리는 소리에는요, 강아지를 전부 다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다고요. 그래서 아, 이게 진짜 듣기 좋은 소리, 웃는 소리가 맞구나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연구자들은 또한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요. 이 웃음소리가요, 사용되었다고요. 뭐 할 때? 강아지들이요, 요청할 때, 다른 동물들한테 놀자고 요청할 때도 이 소리가 사용되었다라는 거예요. 더 흥미로운 건요, 얘들아. 그들은요, not only A but also B. 이 소리를요, 다른 동물들에게 낼 뿐만 아니라 그들이 혼자서 장난감 가지고 놀 때도 그 소리를 냈다라는 거야. 혼자서 장난감 가지고 놀 때, 어떨 때? 즐거울 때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invite 참고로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 나오면 요청하다, 청하다라는 뜻이야. 청하다. 이해됐을까요? 우리 와서 같이 놀자라는 뜻이에요. 소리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그래서 보면 얘들아, 뭐가 되는 거예요? 과학자들은 개가 큰 숨을 내쉴 때 내는 소리가요, 웃음의 형태다라고 본 거예요. 실제로 여러 가지 소리를 녹음을 했을 때 짖거나 으르렁거리는 소리는 부정적으로 반응했지만 헉헉거리는 소리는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라는 거예요. 이 웃음은요, 다른 동물들과 놀고 싶을 때뿐만 아니라 혼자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도 나타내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라는 거예요. 되었을까요, 얘들아? 오케이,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얘들아 그냥 아무 내용이 없어. 그냥 일화예요, 일화. 영웅에 대한 환상이 깨지는 그런 경험이다라는 거야. 그걸 통해서요. 아, 영웅도 진짜 뭐 찐 영웅이 아니라 모든 인간은 뭔가 불완전하구나라는 사실이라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내가 어렸을 때 야구는요, 뭐였습니까? 매혹이자 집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영웅들은요, 부인할 수 없는, 즉 부정할 수 없는 위대한 스포츠 스타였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루게릭이라던가 베이브 루스처럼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1946년에 제가 11살이 됐습니다. 그랬을 때요, 제가 야구를 하지 않거나 놀 때는요, 저는 용돈을 벌었는데, 뭐 함으로써 얘들아? 숨고 기다림으로써요. 어디에 숨고 기다렸냐면요, 퀸즈 중앙에 있는 골프장 3번 홀 근처에 이렇게 숨은 거야, 얘들아. 내가 좋아하는 건 야구 선수야. 근데 용돈은 어디서 벌었냐면 골프장 근처에서 번 거야. 되었을까요? 골프장 근처에서 막 이렇게 숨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골프 선수가 공을 치는 건데 코스를 넘어가서, 즉 코스 밖으로 쳤을 때 걔가 막 뛰어가서 공을 가져가서요, 그거를 할인된 가격에 팔았다고요. 다음 선수에게, 지나가는 다음 선수에게 팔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공도 다 돈이잖아. 골프공 비싸죠, 얘들아. 비싸잖아. 근데 그거 거기 옆에 숨어 있어서 코스 밖으로 넘어오면 내가 막 훔쳐가지고 아, 이거 사세요, 이거 싸요, 이렇게 해서 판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응. 얘들아, 일은요, 처음에 어떻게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샷이요, 지금 어떻게 코스 밖으로 휘어져서 커브 나왔고요. 그리고 부시에 들어갔습니다. 내가 뭐라고 생각한 거야? 아싸, payday. Pay가 돈이죠, 얘들아. 오늘 돈 버는 날이네. 아싸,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이렇게. 그랬을 때 저는 어떻게 저는 스프린트 막 전속력으로 뛰어갔습니다라는 거야. 제가 생각하기에 공이 있었던, 공이 착륙했던, 공이 떨어졌던. 그리고 공이 정현아 떨어진 게 먼저야, 내가 생각한 게 먼저야? 그치, 떨어졌다고 내가 생각을 하는 거니까요. 떨어진 게 먼저여서 과거보다 더 과거일 때 had PP 써주는 거죠. 즉 공이 떨어졌다고 생각한 곳으로 제가 막 달려갔습니다 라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그곳으로 갔을 때 저는 그걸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요, 빠르게 뒤졌습니다. Bushes, 덤불 사이를 막 뒤졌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것을 찾을 때까지요. 하지만 너무 늦었다라는 거예요. 제가요, 몸을 굽혔을 때요, 공을 줍기 위해서 몸을 굽혔을 때 무엇이 얘들아? 큰 그림자가요, 제 위로 드리워졌습니다 라는 거예요. 저는요, 붙잡혔습니다 라는 거야. 훔친 공을 가지고 붙잡혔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요, 얘들아, 부끄럽게요. 그리고 어떻게? 지금 끔찍하게 죄책감이 있는 얼굴로요. 어쨌든 도둑질을 한 거잖아, 얘들아. 그래서요, 그래서 어떻게 얘들아? 야, 지금 갔을 때 지금 내 위에 어떻게 훨씬 크게 우뚝 서 있는 그런 남자의 얼굴을 저는 마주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봤더니 내가 첫 문장에서 얘기했던 내가 너무 존경했던 영웅 그 베이브 루스였다라는 거예요. 저는요, 그래서 얘들아, 지금 뭐 야구 선수가 골프 치러 왔나 봐요, 얘들아. 야구 선수가 갔을 때 저는 당황스럽게 웃었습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지막한 목소리로 얘기했습니다라는 거야. 베이브라고요. 그는요, 이제는 나이를 좀 먹었지만, 즉 이제는 그때 당시에 나이를 좀 먹었었지만, 하지만 영원히 에너지는 있었습니다라는 거야. 예를 들어 여전히 어떤 에너지가 있었냐면요. 진짜 가장 심한 욕설을 퍼부을 만큼의 에너지는 있었다라는 거야. 제가 여태까지 들어본 것 중에요. 즉 이 공 네가 훔쳐가 막 이러면서 애가 애한테 개쌍욕을 한 거야. 갔을 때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내 연약한 fragile한 그런 어린 시절의 영혼이요, 부서졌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How could the Babe? 어떻게 베이브가 내 영웅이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라는 거야. 저에게는요, 그것은 보였습니다라는 거예요. 얘를 어떻게 상상할 수도 없고요. 불가능한 일처럼 보였다고요. 얘라 seem은요, 뒤에 보어 끌고 와서 부사 못 옵니다. seem은 뒤에 보어 끌고 옵니다. 그리고요, 수년이 지나서요, 저는요, 아주 고통스러운 교훈을 깨달았습니다. 라는 거예요. 제가 그날 배웠던 영웅인데 어떤 영웅이 되는 거야, 얘들아? Heroes가 문장의 주어, 동사가 are입니다. 컴마 컴마 오면 선생님이 잠깐 빼더라 그랬죠. 얘들아, 영웅들도요, 그냥 우리와 비슷한, 우리와 똑같은 평범한 인간일 뿐이다 라는 거야. However 뒤에 형용사나 부사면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라는 뜻이죠. 즉 우리가 우상을 아무리 영웅들을 아무리 우상화하더라도요. 야, 저 사람 너무 멋있어. 이렇게 우상화하더라도 그 사람들 그냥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이런 식으로요. 어린 시절의 순수함을 잃는 것은요, 절대 쉽진 않아요. 즉 어렵다라는 거야. 얘들아, 어린 시절에 순수함 잃는 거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삶에 있어서 자연스러운 일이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또 골프장에서 공을 몰래 주워서 팔던 중에 우연히 영웅을 만나서요, 붙잡혀서 모욕적인 꾸지람을 듣는다고요. 이 당시에 어린 화자의 순수한 영혼을 무너뜨렸고요. 영웅도 그냥 인간이네라는 거예요. 결국에 뭐 어린 시절의 순수함을 잃는 건 어렵지만 그냥 삶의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이해하게 되었다라는 내용이에요. 되었을까요? 이렇게 넘어갈게요.